네, 오늘도 재밌고 유익한 코인 소식으로 찾아뵙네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투코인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칠천만 원을 다시 넘어서면서 현재는 우리 업비트 기준으로는 칠천백만 원 부근에서 형성이 되고 있고요. 바이낸스 기준으로는 이제 전고점을 뚫고 지금 현재 육만 삼천육백팔십팔 달러 부근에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업비트 기준으로는 전고점 부분에 도, 도달을 했지만 아직까지는 뚫고 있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거의 전고점 부근에 다다랐다고 해도 상관이 없겠죠. 네, 현재는 그러면 비트 강세장이 맞고요. 자, 덩달아서 우리 알트코인도 굉장히 많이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자, 현재 거래대금이 가장 많이 터진 종목은요, 바로 메탈 종목인데요. 오늘은 그러면 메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에 앞서 우리 코인투코인에서는 우리 무료 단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코인 시황 분석과 여러가지 코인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는 우리 단톡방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주 이 회 무료 방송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코인 투자자분들 참가하셔가지고 조금이라도 도움 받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오늘 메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지금 알트 불장의 신호탄이 되어주고 있는 메탈입니다. 자, 무려 장중에 삼백 퍼센트나 상승을 하였습니다. 자, 이것에 대한 이유가 있겠죠. 무려 한 이천 원 부근에서 형성되고 있는 이 메탈이 거의 삼백 퍼센트 상승을 한 후 꾸준히 지금 현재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실시간 기준으로도 팔천일, 이백 원 정도에 형성되고 있죠. 이천 원 부근에서 올랐는데 올해 초까지만 해도 사백 원 부근에 위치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따지면 거의 한 이십 배가 넘게 상승을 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급등 이유를 알아보기 전에 일단 메탈코인이 무슨 코인, 어, 무엇을 하는 코인인지부터 알아봐야겠죠. 자, 그렇다면 메탈은 무슨 코인일까요? 단언컨대 메탈은 가장 완벽한 물질, 여기서 말하는 그 메탈은 이 메탈이 다르죠. 어, 우리가 말하는 지금 메탈은 코인의 메탈을 의미하고요. 자, 우리 메탈 코인은요, 전 세계적으로 어디서나 주고받을 수 있는 디지털 결제 플랫폼을 위한 암호화폐입니다. 자, 이 메탈 코인은요, 이천십칠 년에 자, 론칭이 되었으며 화폐 단위는 우리 엠티엘이라고 표기를 합니다. 자, 메탈 코인을 통해 보내받게 되면요, 매 일 달러마다 약 오 퍼센트에 이르는 보상이 지급된다고 하네요. 더불어서 신용카드로 결제하면 사용자에게 일정한 포인트를 적립해 주는 것과 마찬가지로 메탈코인을 이용해 송금을 하면 일정한 보상을 적립해 준다고 합니다. 자, 이런 메탈이 워싱턴 당국으로부터 라이선스를 획득하는 소식에 이렇게 메탈이 급등을 하였습니다. 자, 메탈페이 측은요, 공식 트위터를 통해서 이 같은 사실을 밝혔고요. 어, 워싱턴 당국으로부터 공식적으로 라이선스를 획득했다는 소식 때문에 우리 메탈코인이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런 소식과 동시에 메탈코인은 자, 미국판 페이코인이다 라고 말하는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페이코인도 마찬가지였죠. 따라서 메탈코인이 전 세계 어디서나 주고받을 수 있는 디지털 결제 플랫폼을 위한 암호화폐이기 때문에 자, 미국판 페이코인이라고도 불린다고 합니다. 페이코인도 단알 결제 시스템에 연관되면서 무려 이천 퍼센트나 상승을 했었는데요. 어, 페이코인은 현재는 아직 삼백 퍼센트 정도까지 어, 상승을 했습니다. 자, 가상거래 거래소 업비트에서 어, 이십구일에 이천이백 원대에 거래되던 메탈은요, 어, 이런 면허 취득 공식 발표, 그리고 더불어서 미국판 페이코인이다 라는 이런 소식 때문에 자, 이십구일에는요 장중에 무려 구천이백 원까지 도달을 하였고요. 그 다음 날인 삼월 삼십일, 즉 어제였죠. 어, 구천구백육십 원까지 상승을 하고 현재는 일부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거의 만 원이라는 심리적 저항대 부근에서 많이 저항을 받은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자, 하지만 이런 와중에서도 당연히 아래에서 사신 분들은 굉장히 수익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적어도 십 퍼센트, 많으면 어, 몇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볼 수 있었을 텐데, 그 와중에서도 현재 구천 원대 이상, 구천육백 원, 구천사백 원에 물려 계신 투자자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자, 물론 페이코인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상승을 했다고 하지만 현재 메탈도 한번 주목을 받고 난 이후에 현재는 소강 상태에 이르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따라서 메탈이 다시 한번 전고점을 향해 돌파를 할지 아니면 이제는 잠시 더 조정을 받을지는 지금 상태에서는 아무도 예측을 할 수 없는 상황이겠죠. 우리 코인 투자는 예측이 아닌 대응으로 하셔야 됩니다. 현재 지금 물려 계시다면 어 이제 올라갈 건지 내려갈 건지는 아무도 파악할 수 없기 때문에 적당한 손절 라인을 지키고 추후에 재공략한다든지 아니면 전고점을 다시 한번 돌파해 줄 때, 그럴 때 돌파 매매를 이용해서 매매를 진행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대응, 즉 시나리오를 세워서 매매를 진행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한 가지 호재라면 호재일까요? 비트코인 가격은 그래도 전고점 부근에서 돌파할 듯 말 듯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비트코인, 즉 암호화폐 시장의 대장은 이렇게 튼튼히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점은 상당히 호재인 부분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자, 현재 거래대금도 지금 거래대금이 어마어마하죠. 자, 업비트 기준으로 아직 초기화 된 건 아니지만 무려 이조 오천억 원이라는 거래대금을 동반하면서 지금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의 거래대금이 무려 오천억밖에 불과하지 않습니다. 네, 업비트 기준이고요. 자, 이렇게 따지면 메탈이 비트코인보다 거래대금이 높은 종목이 무려 다섯 종목이나 포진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것을 통해 뭐 다섯 종목이 지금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진 않지만 최근에 상승을 많이 했다는 점을 우리 차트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이런 비트코인보다 거래대금이 터진 종목이 많다는 것은 알트 불장 속에 진입을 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자, 그렇게 된다면 우리 비트코인 강세장에 더불어 그 다음 알트코인 강세장이 이어지고 있죠. 자, 그렇다면 그 다음은 상위 알트 코인들의 강세가 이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아, 자, 그렇게 되면 이 한 사이클이 어느 정도 완료가 되면 이제 어느 정도의 조정이 나오겠죠. 어, 이 모든 비트 강세장, 알트 강세장, 상위 알트 강세장, 마지막 조정까지가 한 사이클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장 속에서 어, 알트코인 강세장에서는 꾸준한 수익을 거두면서 조정에서는 좋은 종목들이 적당한 가격, 할인된 가격으로 내려오게 된다면 추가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투자의 원칙과 시나리오를 세우면서 어, 매매를 진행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래도 비중 관리와 멘탈 관리, 현금 관리가 되겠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우리 코인투코인 단톡방에서 어, 준쌤이 직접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으니 코인 투자자분들, 코린이분들, 코인 입문자분들 참가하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